최근 구매한 핸드크림 중 마음에 드는 제품 몇 가지를 소개해보려고 합니다. 아르베 유자 핸드밤 비터버터 핸드밤입니다. 핸드밤이라는 이름답게 살짝 굳어있는 문지르는 순간 샤르르르 녹아버리는, 손이 진짜 너무 건조한 편이어가지고 보습감 살짝 남은 그 마무리감 제 손을 좀 보호해준다라는 느낌이 들어서 좋더라고요. 보통 올리브영 가서 레몬, 유자 이런 핸드크림 시향해보면은 톡 쏘는 좀 저렴한 그런 느낌의 향이 날 때가 많았거든요. 근데 이 제품은 유자를 이렇게 고급지게 풀어낼 수 있다고? 비터버터 무화과를 느끼기에는 다소 아쉬웠다. 포트레입니다. 이런 밤 타입 제형이 손이 더 많이 가더라고요. 거실에다가 두면 굉장히 좋을 법한 그린 머스크 향? 제가 사용해본 자외선 핸드크림 제품들 중 보습감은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. 와, 여기 핸드크림 맛집이더라고요. 용량이 정말 커요. 넉넉하게 쓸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보습감 장난 아니죠. 실제로도 너무 좋고요. 향을 맡아봤을 때도 밀크버터 향? 물에다가 버터를 절여놓은 것 같은 그런 향? 케이스부터가 되게 매력적인 미하게 perfumed 핸드크림, 좀 에센스 제형 핸드크림보단 향수의 향을 맡는 느낌이다. 확실히 남성분들 굉장히 좋아할 만한 바이닐 우드 화이트 그 꽃의 은은한 꽃향이 우드 스틱에 살짝 스며든 그런 느낌이랄까? 핸드크림이 담을 수 있는 그 향의 감동, 향의 그 느낌, 깊이 굉장히 만족스러웠던 제품이어가지고 나머지 두 제품도 제가 구매해볼 예정입니다. 와, 향이 너무 좋더라고요. 내 최애는 니콜라이 휘그티인 것으로 밝혀졌습니다. 전 제형도 너무 마음에 들어. 안 나오잖아. 샤벳 같은 그런 제형으로 바뀌었다가 부드러운 밀키한 제형으로 싹 하고 변하거든요. 보습감도 너무 괜찮고요. 바르고 난 후에 손에 남는 그 미끌거림 그런 것도 정말 덜해서 저는 최근 외출에는 대부분 이 제품을 들고 갔죠. 그럼 안녕!